자, 우리 입력 및 수정 기능 구현 가볼게요. 자, 다음의 지시사항에 따라서 판매 내역 입력 폼을 완성하는데, 자, 미리 보기 그림처럼 표시되도록 폼의 기본 보기, 탐색 단추, 레코드 선택기를 지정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저희 먼저 판매 내역 입력을 한번 더블 클릭해보죠. 폼에 판매 내역 입력. 자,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게 지금 보니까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계속 열거해 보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밑에 월별 내역 밑에 요 버튼 없죠. 앞으로 가고 뒤로 가는 버튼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탐색 단추이고요. 레코드 선택기란 건 옆에 있는 이거인데 옆에 레코드 선택기 뭐 삼각형 보이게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레코드 선택기는 보이게 하라는 거죠. 자, 그럼 저희는 자, 보기 가서 디자인 보기 갈게요. 조금 늘릴 거고. 자, 디자인 보기 가시면은 지금 폼이 선택되어 있죠. 자, 모드에 가서 기본 보기를 단일 폼을 눌러서 연속 폼을 바꾸죠. 자, 이 폼이 선택된 상태에서 모드에 가본 기본 보기를 연속 폼으로. 그 다음 좀 밑으로 내려오시면 탐색 단추라고 보여요. 탐색 단추가 A로 되어 있는데 탐색 단추를 아니오로. 자, 탐색 단추 A로 되어 있는데 탐색 단추를 아니오로. 레코드 선택기라고 옆에 이렇게 삼각형 있던 거 있죠. 자, 그거는 우리가 레코드 선택기는 A로, 아니 눌러서 A로 변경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변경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연속되어 있고 하단에 탐색 단추 앞뒤 가는 거 없었고 이걸 레코드 선택기라고요. 1번 레코드 선택됐다. 여기 누르면 이게 3번 레코드 선택됐다. 이렇게 레코드 선택기 보이게 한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1번이 끝나게 되겠어요. 2번 넘어갈게요. TX 주문처, 우리 unbound 된 걸 거의 대부분 바꾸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주문처 밑에 unbound 있죠. 이게 TX 주문처예요. 그리고 주문 수량, 제일 끝에 unbound 돼 있죠. TX 주문 수량. 이 두 개 값은 바꾸래요. 그러면은 자, 먼저 주문처 unbound, 주문처 밑에 unbound 클릭하시고 주문처로 바꾸래요. 그럼 오른쪽 가시면 속성 시트 보이죠? 여기서 컨트롤 원본 누르셔갖고 주문처로 바꿔주세요. 자, 그다음 unbound 되어 있는 주문 수량 있죠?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속성 시트 있죠? 자, TX 주문 수량 클릭하시고 주문 수량으로 변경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주문처와 주문 수량으로 바운드 연결시켰다는 거죠.
3번 TX 총계에 판매된 총 금액을 표시하도록 하고 계산 컨트롤러 사용하래요. 얘는 무슨 말이냐면은 TX 총계는 밑에 unbound 되는 거 있죠. 자, 여기에다가 판매 단가 곱하기 주문 수량을 하래요. 자, 그러면은 우린 지금 판매 단가 곱하기 주문 수량에 이 값들이 여러 개 나오겠죠. 그걸 다 합쳐갖고서나 표현하라는 거죠. 합이랑 우리 sum이에요. 그럼 등호. 항상 컨트롤 원본값 넣을 땐 함수 같은 등호를 넣어야겠죠. sum sum 가로 열고 뭐다? 대괄호 열고 여기서 판매 단가 대괄호 닫고 곱하기 대괄호 열고 주문 수량 대괄호 닫고 소괄호 닫고. 잘 됐는가 보기에 가서 폼 보기 가시면 돼요. 이렇게 값이 나왔죠. 근데 이 값을 앞에다 원화 표시하고 천단구미 넣어주래요. 원화 표시하고 천단구미 넣어주래요. 자, 그럼 저희는 다시 보기 가서 디자인 보기 간 다음에 여기 형식 있죠. 형식에다 넣을 거예요. 형식에다 우선 원화 표시니까 우리 자, 원화 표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천단구미 넣어야 되니까 샵 쉼표 샵 샵 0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원화 표시 넣어줘라. 그리고 천단위 구분기 넣어줘라. 그거는 다른 데 갔다 와보면 원화 표시 사라지고 어떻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 이유 설명드릴게요. 자, 액세스에서는 요게 뭐냐면 이 원화 표시가 뒤에 있는 문자를, 뒤에 있는 값을 문자로 표현하라 이런 의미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요 샵을 문자로 표현하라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면 여기 샵 쉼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 샵이 사실상 문자가 아니라 천단 구분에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원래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이렇게 넣어야 돼요. 여기다 원화 표시를 하나 더 넣어갖고 요 뒤에 있는 요 문자는 그대로 표현하라. 그러니까 원화 표시가 뒤에 있는 문자로 표현하라 이러는 거지. 뒤에 있는 값을 문자로. 그러니까 요 값을 문자로 표현하고 천단위 그 숫자 들어오면 천단 구분 넣어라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화 표시를 하나 더 넣어줘야 돼요. 원화 표시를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넣었다. 그럼 이것을 문자로 표현하니까 야가 이걸 큰 따옴표로 해서 묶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 원화 표시 하나 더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원화 표시 여러분 엔터 위에 있잖아요. 엔터 위에 있는 원화 표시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자, 이제 잘 됐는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원화 잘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형식에서 원화 표시 넣고 샵 샵 샵 넣으려고 했더만 이 원화가 원래 특수문자로 뒤에 있는 값을 문자로 그대로 보여줘라 이런 의미다 보니까 우리가 원치 않는 이 값이 나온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원화를 그대로 문자로 보여줘라 하는 앞에 원화 표시 하나 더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요 원화 야는 뒤에 있는 문자를 그대로 보여줘라 하고 이것은 원화 표시 보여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화 표시를 그대로 보여주고 천땅에 꼭 넣어줘라 이 되는 거죠. 4번 가볼게요. 자, TX 주문 일자. 자, 주문 일자면은 얘가 되겠네. TX 주문 일자 필드 내용이 02년 08월 10일 형식으로 표시되도록 사용자 지정 형식을 설정하래요. 그러면 우리 주문 일자에 보시면 형식 있죠. 형식에다가 자, YY년 MM월 DD1 이렇게 넣어주죠. 자, 근데 이렇게 넣으면 얘가 이렇게 알아 묶죠. 묶는 것들은 그냥 그대로 여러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탭 순서 변경하래요. 상단에 보시면은 탭 순서라는 글자 보이시죠? 탭 순서 클릭하시고 먼저 TX 접수번호 제일 위로 올라가네요. 그럼 TX 접수번호 요 글자 클릭하면 안 올라가죠. 앞에는 네모칸 있죠. 회색 네모칸 클릭하고 끌고 올라가시면 돼요. 주문일자, 주문처, TX 주문처 클릭하고 주문처, 그 다음에 물품 코드 클릭하고 수량 2로 올라가면 되겠네요. 그 다음 판매 단가 클릭하고 수량 2로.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순서대로 접수번호, 접수일자, 주문처, 물품 코드, 판매 단가, 주문 수량 이 순으로 여러분 끌고 올라가셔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끌고 올라갈 때 회색 부분 클릭하고 여러분 원하는 위치로 끌고 올라갔다 내렸다 하면 되겠죠. 판매 내역 입력 폼에 CMB 물품 코드. 자, 그럼 여기 CMB 물품 여기가 되겠네요. 컨트롤 다음에 지시사항을 하래요. 도서 코드 테이블에 물품 코드 도서명이 목록으로 표현하되 물품 코드로 표현하지 않도록 하고, 자, 컨트롤과 바운드된 테이블에는 물품 코드가 저장되도록 설정하고 컨트롤은 목록값에 있는 값을 허용하도록 하래. 얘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 물품 코드에는 뭐가 들어야 되냐면은 물품 코드하고 도서명이 보이게 하래요. 물품 코드와 도서명 여기에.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뭐라냐? 자, 물품 코드에 이 원본값을 바꿔야 되죠. 자, 원본값 바꿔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이게 만약 텍스트 상자면은 우리는 컨트롤 원본을 바꾼다 그랬죠. 근데 콤보 상자는 우리 데이터에서 행 원본에서 바꿔요. 자, 그럼 얘는 행 원본으로 있죠. 데이터의 행 원본 또는 모두의 행 원본. 행 원본 가신 다음에 이제 옆에 점점점 여기 불러오는 값 우리가 직접 다 select가 써도 되는데 찾기 힘들잖아 우리는요. 그래 여기 조금 도움을 받을 거예요. 점점점 클릭 하면은 도서 테이블, 도서 테이블 더블 클릭 닫기. 자, 물품 코드 필요하네 더블 클릭, 도서명 필요한 더블 클릭. 나는 물품 코드 도서 목록을 가지고 오겠다 이거죠. 자, 컨트롤과 바운드 테이블에는 물품 코드가 저장되도록 하래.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여기는 닫고요. 자, 애 하시고 닫고. 자, 여기서 바운드 열이란 것은 저장되거나 불러올 때 쓰는 거니까 얘는 우리 1번 물품 코드 저장대로 설정된 거 맞죠? 바운드 1번이니까. 자, 그 다음에 물품 코드는 표시되지 않도록 하래요. 그럼 물품 코드 표시되지 않도록 하려면은 열넓이 0으로 만들면 돼. 근데 여기 열넓이 없죠. 그리고 모두 갈게요. 모두에 가보시면은 자, 열넓이 한번 보죠. 자, 열넓이 있네요. 그쵸? 이쪽에 올라오면은 열넓이를 0으로 하면은 열넓이란 건 뭐냐면은 열넓이는 이렇게 써요. 열넓이는 앞에 열넓이 있죠. 넓이 세미콜론 뒤에 있는 두 번째 열넓이도 또 세 번째 값다. 그럼 세 번째 열넓이 이런 식으로 열넓이 더 적어주거든요. 근데 만약에 열넓이가 0이다. 그러면 얘는 앞에 거 보이지 말아라 이거예요. 앞에 거 보이지 말아라. 그리고 세미콜론 열면 이게 3이다. 그러면은 앞에 거 보여주지 말고 두 번째 것은 넓이를 3으로 만들어줘라. 또 세미콜론 뭐 이러면 3이다. 그러면 세 번째 거 3으로 만들어줘 이거예요. 우리는 앞에 목록 보이지 말랐으니까 그냥 0만 넣으면은 뒤에 건 뭐 신경 안 써도 되겠죠. 뒤에 거 얼마 하라고 한 말 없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열 너비에서 열 너비 0으로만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얘는 물품 코드는 표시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 여기 가서 보면은 물품 코드 안 나와요. 물품 코드 안 나오고 뭐만 나온다? 도서명만 나오는 거죠. 그리고 CMB 물품 코드 컨트롤에는 목록에 있는 값만 허용되도록 하래요. 그러면은 여기 위아래 좀 내려보시면은 목록값만 허용이라고 있을 거예요. 목록값만 허용. 보니까 A로 되어 있네요. 그쵸? 그럼 목록값만 허용하랬으니까 A가 맞죠? 자, 그럼 얘는 닫으시고요. 닫아주시고 이제 판매 내역 폼 불러야겠네요. 판매 내역에서 판매 내역은 지금 여기 요것만 있지 얘 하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 하위에다가 하위 폼 보고서를 만들으래요. 자, 그럼 저희는 디자인 보기 가고 본문 내용 폼, 본문 영역에 판매 내역 입력 폼을 하위 폼 추가하래. 그럼 저는 이거 좀 닫고, 자, 디자인 가시면은 컨트롤에 뒤에서 세 번째 게 하위 폼 하위 보고서 만들기죠. 자, 디자인 클릭하시고 컨트롤 값 중에 짝대기 역상 누르시면 세 번째 거 뒤에서 하위 폼 하위 보고서고 클릭하고요. 우리가 원하는 위치만큼 쭉 드래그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하위 폼을 만들겠다 이거죠. 하위 폼 만드는데 하위 폼의 이름 뭐냐면은 판매 내역 입력이래요. 그럼 판매 내역 입력 있죠. 클릭. 판매 내역 입력 갖고 내가 만들겠다 이거예요. 다음 버튼 누르시면 이 문제 뭐냐면 접수번호 필드를 기준하랬죠. 그럼 접수번호 클릭. 자, 접수번호 사용하여 도서 판매 내역이 각 레코드에 대한 도서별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야도 연결 끝났네요. 다음 버튼 누르고 이름은 자, 판매 내역 입력이라고 뭐 특별하게 이름 넣으면 그대로 넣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 속성 시트 보면은 기본 필드의 접수번호, 하위 필드 접수번호 두 개 연결돼서 나오죠.